이제 어머니가 예전에 돌아가셨기 때문에 아버님이 혼자 살고 계셨고, 아버님이 주간보호센터 다니시면서 아버님이 밝아지신 거예요. 왜 그러시냐고 그랬더니 좋은 사람 만났다 이런 얘기를 막 하시는 거예요. 거기서 아버님한테 굉장히 잘해주고 아버님을 전담하다시피 해서 케어를 해주시고 하니까 아버님도 엄청 좋았던 거죠. 아버님이 결혼을 좀 하고 싶다 <laughs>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 입장에서는 아버님 연세가 지금 이제 팔순 바라보시는데 꼭 결혼까지 하셔야 될 필요가 있으시냐, 결혼하지 말고 그냥 만나셔도 되지 않냐 말씀드렸더니 어떻게 해서든 결혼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아들은 좀 탐탁치 않았어요. 그래서 아들 입장에서는 그 여자분의 진정한 의도가 뭔지가 조금은 의심스러웠어요. 내색은 하지 않았지만 아버님 뜻이 그렇게 완강하기 때문에 결국은 혼인신고하는 거를 막지 못했어요. 그런데 이제 즐겁게 지내셨으면 참 좋았는데 가끔 전화해보거나 하면은 전화할 때마다 집에 재혼하신 그 여자분이 집에 없는 거예요. 아버님이 신세 한탄을 하시면서 나한테 갑자기 소홀하다, 밥도 제대로 안 챙겨주고 피하는 것 같다, 집에도 잘 안 들어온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들이 이상한 생각이 들어서 뒤를 밟아봤더니 이 여자분이 남자가 있어요. 이혼을 하셨는데 전 남편을 계속 만나고 있었던 거죠. 그 사이에 자녀도 있어요. 그 집 가서 사는 거예요. 그럼 이건 아니잖아요. 이 아들이 이제 여자분한테 전화해가지고 당신 뭐 하는 거냐 그렇게 했더니 네가 무슨 상관이냐, 내가 뭐 아버지한테 못한 거 있냐, 내가 이 젊은 나이에 아버지 뒤치다꺼리 다 해주고 있는데 네가 나한테 감히 이럴 수가 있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괘씸하죠. 여자가 이제 집에 와서 짐을 싹 챙겨가지고 나가버린 거예요. 그랬더니 아버님은 굉장히 실망을 하고 충격을 받으신 거죠. 울면서 이제 아들한테 사실은 그 여자가 자기가 잘하겠다고 해서 내가 이 집을 저 여자 앞으로 넘겨줘 버렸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증여 해가지고 이미 다 넘어간 거예요. 그러면 이제 결국 그 여자가 이제 소유권 행사하겠죠. 아버지한테 나가라고 한다거나 최소한 아버지 돌아가시면 자기가 그 집을 갖고 가는 거예요. 근데 아버지가 그 꼴을 못 보겠다, 내가 완전히 속았다, 그 집 좀 찾고 싶은데 안 되겠냐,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이제 사건이 시작된 거예요. 이 사건의 핵심이 그 집 소유권을 다시 찾아오는 거였는데 그게 쉽지 않아요. 증여는 사실 이행을 완료하는 순간 해지할 수가 없어요. 다시 돌려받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다 끝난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다시 되돌리기란 매우 어렵습니다. 해제가 되지도 않고요. 이거는 일반 증여를 해제해서는 도저히 받을 방법이 없기 때문에 결국 부담부 증여 쪽으로 주장을 해서 집을 돌려받기 위한 소송이 시작이 됐던 겁니다.